케이티엑스 잡지에 딱 떠 있어요.
Will soon be arriving at Busan Station, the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
새로 생긴 호텔인데 베스트 웨스턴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 전망이고 진짜 넓습니다. 우와. 드르르르르. 여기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냥 스탠다드 룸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엄청 넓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간단한 미니바. 무엇보다 짠! 와, 진짜 좋다. 정말 딱 정면으로 바다가 보이는 view예요. 진짜 view 맛집. 짠! 짝꿍이 부산 출장을 오게 돼서 제가 갑작스럽게 따라오게 됐어요. 어제 갑자기 정해진 거라서 숙소랑 코스도 제대로 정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짐을 싸는 거 이런 것도 다 어제 저녁에 급하게 막 하게 된 거예요. 일 박 이 일 여행을 갈 때 어떤 짐을 보통 싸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파우치는 제가 클리니크에서 옛날에 받은 파우치인데 이게 사이즈가 정말 좀 넉넉한 사이즈예요. 간단하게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정도의 여행을 할 때는 그냥 여기에 다 때려넣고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에 팍팍 다 때려넣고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요 탱글 티저. 보통 호텔에 빗이 없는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 이렇게 쪽빗 같은 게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웨이브 있는 머리는 꼭 요런 빗을 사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꼭 가지고 오고, 또 헤어 관련된 거는 바로 요 그루프 헤어 에센스를 꼭 가지고 와요. 아베다 트리트먼트를 제가 처음 써보는 건데 새 거거든요. 얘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마스크팩. 이렇게 여행 올 때 이상하게 집에 있을 때보다 마스크팩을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기차를 한 세 시간 정도 타잖아요. 보통 케이티엑스를 타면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이따 저녁에 이 마스크팩을 꼭 하고 잘 예정입니다. 요게 비오레에서 나온 클렌징 티슈거든요. 소량만 들어있는 여행용 티슈예요. 그래서 얘랑 샘플로 받은 클렌징 폼 가지고 왔고요. 기초 제품들은 그냥 요런 샘플 위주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뭐 선블럭은 라로슈포제 선블럭을 사용을 하는데 얘가 그 베이스 역할도 해주면서 이렇게 약간 한 톤 밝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꼭 가지고 오는 편이고 쿠션을 가지고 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샤넬 쿠션을 가지고 왔고요. 컨실러는 그래도 꼭 하는 편이거든요. 얘는 이제 손으로 그냥 톡톡톡톡. 아, 샤넬 하이라이터를 가지고 왔어요. 여행 오면 사진 같은 걸 또 많이 찍기 때문에 이렇게 광 같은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눈썹 제품. <laughs> 너무 오래 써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 슈에무라 제품이랑 그리고 베네피트 굿프루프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왔고요. 제가 눈화장을 잘 안 해요. 마스카라만 간단하게 하는 편인데 그래서 요 뷰러랑 그리고 이게 쌩얼카라라고 에뛰드 건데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요 두 개를 챙겨왔고요. 이렇게 솔 같은 걸 챙겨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크림 타입으로 맥의 그 크림 블러셔를 가지고 왔고요. 루즈 파우더를 간단하게 하거든요. 브러쉬 파우치가 있긴 한데 그걸 또 따로 챙겨오는 게 너무 번거롭거든요. 리얼 테크닉의 휴대용 브러쉬예요. 브러쉬가 내장돼 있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놓으면 굉장히 휴대하기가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꼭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다 이게 다예요. <laughs> 이 많은 것들이 <laughs> 이 파우치에 다 들어가요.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이 정도만 있어도 일박 이일은 버틸 수 있는 정도거든요. 제 이 파우치를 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인데 진짜 춥지도 않고 너무 예쁘죠? <laughs>
식초를 새콤 맨두.
오랜만에 본데 정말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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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이 진짜 이어져서 여기다가 이제 뭐 유선상으로도 지원 관련 문의가 폭주를 했다고 하고. 근데 밖에가 이렇게 깜깜해졌어요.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기 전에 잠깐 방에 들렀는데 오, 맞다! 오늘 룩을 소개를 안 했네? 이 하늘색 니트가 약간 앙고라가 섞인 그런 재질의 니트예요. 제가 약간 웜 톤이라서 컬러가 완전 찰떡은 아닌데 근데 오늘 부산에 오잖아요. 그래서 사진에 어, 바다랑 잘 어울리는 컬러의 옷을 입어야겠다. 좀 이런 밝은 컬러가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오랜만에 꺼내 입었습니다. 밑에는 그냥 그 블랙진을 입었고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요 입생로랑 가방을 맸고요. 제가 단기 여행을 갈 때 꼭 들고 다니는 약간 여행용 백이 있어요. 그 바로 이 백입니다. 이렇게 단기 여행 다닐 때는 막 넣고 다니기 진짜 좋은 백입니다. 용량도 크고. 그래서 저는 이 백을 하나 챙겼어요, 오늘. 크로스로 메고 얘를 하나 들어줬어요. 밤바다. 짠.
챙겨주세요.
와, 분위기 좋다. 대선 또 먹어줘야지. 짠. 이렇게 나오고. 와. 와. 어.
이 좀 그 어. 하려고 해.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진짜 신선해. 요때 이제 치즈를
네, 이렇게 와, 왕창 넣겠습니다.
이렇게 솔솔 뿌려주고 기다리면 됩니다. 목도 진짜 커. 오, 그라탕 같은 거네.
음.
맛있어. 새우는 구워줘요. 버터 장인 버터를 콘에 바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이를 올려서 이거에 밥을 볶아 먹어요. 맛이 어때?
맛있대요.
맛있어? 어, 날 이렇게 올킬을 한 적이 없는데 볶음밥이랑 다 올킬했어요. 이쪽에서 보니까 또 색다르네.
이제 내 같은 경우는 다 그 접해봤어요. 다 먹어봤어요.
어,
그래도 여기가 최고 나아요.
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바다 산책.
어?
응, 조심.
저거 봐. 낮에는 있었는데 <laughs> 그 사이에 그새 사라졌어.
쥐 사라졌어. <laughs> 응. 쥐가 없어요. 손도예요, 손도. 오, 밑에서 보니까 진짜 달라.
해가 뜰 것 같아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해 떴어. 해 떠요. 해가 지금 딱 그 수면 위에 딱 올라왔어. 딱 앉았어. 저기, 여기, 여기.
Just like that, do it like that. 'Cause when I oh, and we're kissing in a parking lot to listen. Everything we used to be, say the words and I'll be gone.
오늘도 진짜 햇빛이 대박이죠. 나머지 일정을 좀 마치고 세 시 정도에 기차를 타고 서울로 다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럼 안녕! 바닥이 불투명한 거랑 바닥이 투명한 게 있어요.
우리 여기 걸어 안 가도 여기를 보면 된다.
물고기가 왜 아니, 해본 소리야. 해본 소리야? 아, 편의, 아, 그 뭐지? 휴게소. 여기 이제 쌀쌀하니까 어묵 하나 먹습니다.
이렇게 평화롭게 웃고 있지만 사실 바로 옆에는
공원 진짜 좋아요. 와, 여기 옆에가 진짜 진짜 절경. 아, 너무 예쁘다. 산호. 어, 산호인가?
응. 산호.
산호의 집.
<laughs>
저기 사장님. 사장님. <laughs> 결국 젖었어. <laughs>
나 일로 오라는데 니가 무시하고.